똑똑 정보입니다. 이번 어린이날에는 용인시민체육공원에서 놀자. 이천십팔 용인시 어린이날 대축제가 오월 오일 용인시민체육공원에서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진행됩니다. 공연도 보고 체험도 하고 국제어린이도서관에서도 놀 수 있는 용인시 어린이날 대축제. 어린이 가족 여러분의 많은 관람 바랍니다. 사춘기 자녀와의 소통 노하우, 환한 얼굴과 솔직함으로 승부하라. 오는 오월 십육일 용인시 여성회관 작은 어울마당에서는 사춘기 자녀와의 소통 방법을 배울 수 있는 강연이 진행됩니다. 시민 누구나 무료로 들으실 수 있으며 자녀 동반은 제한됩니다. 경기도에서는 대학생의 지식과 재능을 활용해 학습 소외계층에게 맞춤형 교육을 제공하는 대학생 지식 멘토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일 기 학습 대상자를 모집하고 있으니 학습 지도와 특기적성 교육이 필요한 청소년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용인시가 모든 시민을 대상으로 시민안전보험에 가입했습니다. 이제 용인 시민은 누구나 재난, 사고, 범죄 등으로 피해를 입을 경우 보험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상 대상과 보험금 내용 확인하시고 보험금 청구는 시민이 직접 보험사로 하시기 바랍니다.